백악관과 민주당 지도부 간 협상이 진전되고 있으나 너무 속도가 느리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특유의 일방적인 행정조치를 단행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7월 31일자로 만료된 연방실업수당 주당 600달러를 임시 연장 지급하고 세입자들의 강제 퇴거를 중단시킬 수 있는 방안을 찾고 있음을 내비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특히 렌트비를 못 내는 세입자들이 강제로 퇴거당하는 사태가 벌어진다면 나는 이를 중단시킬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강조했습니다. 현재 워싱턴의 코로나 구호 패키지 협상이 타결되지 않아 가장 큰 불안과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 미국인들은 3천만 명에 달하는 실업수당 수령자들과 4,300만 명의 세입자들 중에 렌트비를 못 내고 있는 30%인 1,400만여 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트럼프 백악관이 의회 승인 없이 대통령 행정명령만으로 단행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두 가지가 거론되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전했습니다. 하나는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해 국방비를 국경장벽 예산으로 전용했던 예전의 사례를 준용하거나 관련 부처 예산을 내부적으로 어카운트만 옮겨 사용하는 방법이 집중 검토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전개되고 있는 백악관과 민주당 지도부 간의 구호 패키지 집중 협상에서는 일부 진전을 보고 있으나 속도는 느린 편이며 아직 협상 타결까지는 많은 과제들이 남아있는 것으로 양측이 밝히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과 척 슈머 상원 대표는 월요일에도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 마크 메도스 백악관 비서실장과 2시간 넘게 협상한 결과 일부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으나 협상 타결이 임박한 것은 아니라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현재 협상 진전 속도로는 이번 주말 안에 코로나 구호 패키지 협상을 타결짓고 법안을 확정하기 어려울 것으로 관측되고 있으나 조기 타결에 대한 강한 압박을 받고 있는 양측 지도부가 실업수당 연장, 주정부 지원 등 핵심 쟁점에서 주고받게 한다면 일괄 타결과 일사천리 처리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척 슈머 민주당 상원 대표는 이번 주 안에 협상이 타결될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으나 48시간 내 가능하냐는 질문에는 즉답하지 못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